안녕하세요. 대구 디자인 교정치과 치과교정과 전문의 장원석입니다. 일단 설측교정은 제가 그냥 정말 좋아해서 이제 설측교정 환자가 오면 저는 되게 반갑게 이제 상담도 해드리고, 이제 설측교정 하러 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했던 케이스들도 많이 보고 이제 유튜브도 보고 오셔서 이제 신뢰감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제로 장치를 떼고 붙이는 데는 사실 저희 스텝이나 저나 상당히 이제 어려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기공비를 제하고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밖으로 붙여드리는데, 저는 이제 라포가 많이 쌓여서 너무 좋은 인간관계가 형성이 돼서 이제 비용적인 측면은 최소화를 시키고 이제 조금 더 편하게 좋은 결과를 얻으려고 그렇게 상의를 잘 해서 진행해 드립니다. 이제 그냥 일반 교정을 할 때도 필요한 경우에 안쪽에 장치를 뭐 한두 개씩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환자분들 아, 혀가 갑자기 썰려서 힘든데요 라고 하는데, 이제 설측 환자분들은 붙이고 아, 혀 좀 고생하실 겁니다 하는데, 다음 약속 때 오면 아, 원장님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지낼만 합니다. 이런 게 이제 결국 그런 이제 불편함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보이지 않는 비밀을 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너무 크다 보니까 당연히 교정할 때 뭐 이 정도 불편감 감수할 수 있지라는 생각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안으로 하셨다가 밖으로 좀 하겠습니다라는 분은 정말 드물긴 하고요. 이제 설측 교정을 많이 하고 좋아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이제 여기저기 정보를 얻고서 아, 이거 안으로 하면 발음 좀 안 좋아진다고 하던데 라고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많이 이제 문헌도 읽고 했는데, 발음을 할 때 혀랑 치아가 돼 있는 발음들을 설치음이라고 합니다. 결국 이제 이 혀가 치아 뒷면에 정확히 닿아야 정확한 발음이 나는 단어들이 있는데, 이제 장치가 붙었기 때문에 혀가 짧은 소리가 조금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혀라는 게 근육이라서 얼마나 단련시키느냐에 따라서 그런 한계점을 극복을 해요. 근데 실제 이제 제 설측 환자 중에서 기자분도 계셨고, 매일 이제 설측 교정을 시작하고 뉴스를 계속 나오시니까 저도 이제 습관적으로 발음을 계속 체크를 했는데, 처음에 붙이고 발음이 조금 그렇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다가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이제 교정이 끝난 뒤에도 이제 계속 나오시면 제가 들어보면 아, 시간이 지나니까 큰 차이가 없구나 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좀 느끼고 있어서, 설측 교정 시작하시면 선생님 또는 이제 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면 아, 책 열심히 읽고 혀 단련시키면 많이 좋아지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